따따따따따따따 예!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 지금은 여섯 번째 시간 뮤지컬 슬기로운 방방생활. 선생님 또 이렇게 up tension이 됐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너무 잘 따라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생각적인 생각, 그리고 믿음적인 믿음. 믿어요. 여러분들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싶지만 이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분들 만날 수 없으니까 사실 너무 걱정돼요. 여러분들이랑 만나서 좀 이렇게 같이 도와주고 작품도 만들고 여러분들의 끼를 막 이렇게 쏙쏙쏙쏙 잘 뽑아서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우리가 할 수 있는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 이 온라인으로 열심히 수업을 설명할 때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세요. 아시겠죠? 선생님이 간절한 눈빛 보이나요? 잘 따라와 주세요. 여러분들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수업을 시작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이 뮤지컬 슬기로운 방방생활에서 방 안에서 여러분들의 끼를 막막막막막막막 뿜뿜뿜뿜뿜뿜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이렇게 멀리 있지만 정말 열심히 도와주려고 애쓰고 있어요. 천천히 설명하고 또 어렵지 않죠? 막 이렇게 또 이렇게 천천히 뭔가 또 물어보니까요. 여러분들 잘 해주시기를 믿으며 여섯 번째 수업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도 스태프의 역할 중에 음악 감독님이 하셔야 되는 역할, 어떤 걸 준비해야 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거고요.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공연 연습을 어떻게 할 건지, 배우로서 어떠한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지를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겁게 따라오세요. 연습만이 살 길이다. 연습! 그리고 연습! 자, 대본 리딩. 대본 리딩. 여러분들 첫 번째로 먼저 여러분들 마음속에 딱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는 배우다. 나는 배우다. 나는 중학교 2학년 몇 번, 몇 반, 몇 번 이름 누구누구 아니라 여러분들은 지금 배우입니다. 연예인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만든 작가의 그 대본을 딱 보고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들은 배우다라고 생각하시고 뭔가 생각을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게 하신 다음에 연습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전체 대본을 3에서 4등분 정도로 나누어 보세요. 일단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를 또 어떤 행동들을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나눠서 연습 분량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만큼만 하겠다 라고 하시면 이만큼만 마스터를 하는 거예요. 반복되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자연스럽게 연기가 되니까요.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한 3등분에서 4등분 정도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잘라서 연습을 진행해 가시면 됩니다. 대사를 또박또박 발음해서 말하는 걸 연습해야 돼요. 처음 먼저 읽을 때부터 막 감정을 넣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막 표현을 막 어떻게 할까 이렇게 애쓰지 않아도 돼요. 우선 무슨 말을 하는지를 우리가 들어야 하거든요. 저 배우가 무슨 말을 하지? 발음이 안 좋아서 도대체 무슨 말 하는지 알 수가 없어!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요. 천천히 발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호흡을 실어서 큰 소리로 얘기해야 돼요. 발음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말이 안 들려. 뭐라고 하는지 도대체 모르겠어. 그러면 호흡 문제예요. 호흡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뭔가 힘있게 내뱉는 말, 큰 소리로 내뱉는 말. 이게 큰 소리라고 해서 자꾸 이렇게 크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뭔가 호흡이 실려서 단단한 알맹이가 있는 소리. 이 소리로 얘기를 해야 합니다. 힘없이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하는지 궁시렁궁시렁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나는 이렇게 얘기하면 잘 알아들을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사실 이렇게 또박또박 그리고 호흡을 실어서 얘기를 하는 게 아주 중요하답니다. 사실은 실제로 배우들은요, 이 호흡과 발성, 발음 연습을 엄청 오랜 기간 훈련을 하고요. 그 엄청 오랜 기간 훈련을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공연할 때마다 그리고 틈날 때마다 이런 훈련들을 계속 계속 해요. 선생님도 마찬가지였고요. 이거는 그냥 배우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기초 베이스예요. 기억하시고 자연스러운 표정을 연습해보세요. 거울 보시면서 내가 어떤 표정을 짓는지, 웃는지, 우는지, 슬픈지, 먼 곳을 쳐다보는지 이런 자연스러운 표정 연습도 해보세요. 표현법을 다양하게 바꾸어서 내용을 전달하는 연습을 하면 좋아요. 어떠한 표현법으로 할지. 처음에는 막 같은 대사더라도요, 화를 내면서 얘기할 수도 있고요. 진짜 어이가 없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내가 화난 감정으로 소리를 지르면서 얘기를 할지, 아니면 화났지만 이렇게 내가 호흡을 먹으면서 이 화난 거를 표현을 할지, 아니면 화가 나도 집어 던지면서 표현을 할지, 아니면 뒤돌아서서 진짜 화났다라는 그런 분위기, 아우라만 낼 것인지, 어떠한 표현법을 할 수 있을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적정한 것을 찾는 거예요.
그냥 1차원적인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다양한 표현, 어떻게 하면 내 캐릭터에 맞는 표현을 하게 될 것인가, 어떠한 캐릭터냐에 따라서 어떠한 표현법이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하면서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대본 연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또박또박 발음하는 거를 위해서 선생님이 잠깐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수업 들으면서 집에서 이걸 한번 따라 해보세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리면 달릴수록 빨리 가는 자전거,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는 찐빵, 부르면 부를수록 듣기 좋은 애국가. 어렵지 않죠? 이거를 한 3번 정도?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끊어서 천천히 해보세요. 그리고 발음을 또박또박하게 하는 연습 중에는 선생님은 정말로 나무젓가락 같은 거를 입에 이렇게 꼽고 했을 때 처음엔 안 되는데 그걸 딱 빼고 하면 다시 잘 돼요. 발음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훈련들을 연기 훈련이다 라는 것도 훨씬 전 기본 베이스, 기초로서 그런 훈련들을 하면 좋습니다. 다음, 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박 법학박사 뿔물 뿌리는 소 뿔물 뿌리고 백 법학박사 뿔물 뿌리는 양 뿔물 뿌리다. 이것도 천천히 하면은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처음엔 천천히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빨리 해보시고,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또박또박 발음이 잘 들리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천히 연습해보세요. 마지막! 농림수산식품부는 아이티에 소 20만 마리를 보내기로 계획했지만 수의사들에 의해 신고된 구제역으로 그중 10만 마리를 살처분하고 생계안전자금 명목으로 지원금을 보내기로 계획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도 천천히 얘기하면서 아마 어렵지 않은 것들을 선생님이 좀 모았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발음이 잘 들리는지 이걸 보면서 선생님이 말할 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조금 조금씩 따라해 보세요. 네, 이제 정말 스태프의 역할 중에 음악을 첨가하는 걸 배울 거예요. 자, 우리가 음악을 선생님, 저 이 뮤지컬 대본을 쓰긴 했는데 뮤지컬 맞아요? 뭐 음악도 하나도 없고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음악을 찾아 넣을 거예요. 저 무슨 음악을 어떻게 넣어요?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공연 시작 음악이 있으면 좋아요. 그걸 오프닝 넘버라고 하는데요. 서곡이라고도 하죠. 그 오프닝 넘버를 여러분들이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막이 오르기 전에 이제 뭔가 그 전체적인 공연에 대한 스토리, 엑기스를 뽑아서 연주하는 또는 들려주는 음악이에요. 이 공연의 전체적인 느낌, 분위기 그런 것들을 딱 살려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음악인데요. 이 음악이 대극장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계속 계속 중간중간에 넘버로 나와요. 넘버라 하면 뮤지컬 노래를 넘버라고 해요. 네, 중간중간 넘버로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일단 그렇게 대극장, 우리는 1인극을 준비하는 거니까요. 공연 시작 음악을 넣고 싶다면 여러분들의 극이 어떤 건지에 따라서 즐겁고 쾌활한 음악을 깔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뭔가 감동적인 분위기의 음악을 깔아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찾아서 좋아하는 음악이 여러분들 작품에 어울릴 만한 음악을 한 곡 정도를 찾아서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 검색하셔도 좋고요. BGM 이런 걸 검색하면은 많이 나오거든요. 몇 개 들어보고 이거 뭔가 끌리는데? 이런 것들을 찾아서 적어보시면 됩니다. 장면 전환 음악. 장면 전환 음악은 우리가 씬이 이렇게 바뀔 때마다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음악을 말해요. 근데 우린 사실 1인극으로 3분에서 5분 정도 되는 방에서 하는 뮤지컬이기 때문에 장면 전환 음악이 꼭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들이 엄청난 상상력으로 막 씬이 몇 개가 막 슉슉슉슉 바뀌고 뭔가 이런 변환이 많이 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사이사이 음악들을 넣어주면 좋긴 하겠죠. 의무는 아니고 하지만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배경음악, BGM. 그게 분위기에 맞춰서 이런 대사를 얘기할 때 뭔가 고조되는 분위기, 엄마랑 갈등이 있는 분위기, 혹은 혼자 쓸쓸하게 외로움을 느끼는 분위기, 이런 분위기에 따라서 배경음악을 깔아주면 공연이 아주 아주 느낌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정말 중요해요. 음악이 정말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배경음악 잘 찾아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효과음도 있어요. 뭐 사이렌 소리, 싸우는 폭폭폭폭 이런 소리, 총소리, 많은 뭐 강아지 짖는 소리, 이런 아주 많은 효과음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대본을 보고 나는 이런 부분에 이런 효과음 하나 들어가면 좋겠다 이렇게 하시면 효과음도 하나 정도, 뭐 두 개 정도 찾아서 넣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악기를 이용하기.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뭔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연주할 수 있는 악기가 있다면 악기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거 말고 있잖아요. 왜 젓가락이나 그런 우리가 주변에서 흔하게 소리를 낼 수 있는 이런 리듬치기, 박자치기 이렇게 해서라도 뭔가 활용해서 공연을 더 맛깔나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아이디어와 번쩍이는 그런 창조적인 능력으로 잘 추가하실 거라 믿습니다.
가창곡을 또 넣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노래를 부르고 싶다면 가요 상관없어요. 가요, 뮤지컬 노래 혹은 뭐 팝송 상관없어요. 그리고 길게 한 곡을 다 부를 필요 절대 없어요. 그 부분만 뭐 한 4마디 정도 아니면 아주 중요한 가사가 있는 부분만 그 어울리는 부분의 노래가 생각이 난다면 그걸 부르면 돼요. 길지 않게. 어렵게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가사를 그대로 그렇게 쓰거나 아니면은 개사해서, 개사가 뭐냐면 가사만 바꾸는 거예요. 뭐 떴다 떴다 비행기 라는 가사라면 올라간다 비행기 라고 바꿨다. 그러면 그것이 바로 개사라고 하거든요. 가사를 바꾼 거를 개사라고 하는데 그렇게 바꿔서 불러도 돼요. 내용에 어울리는 노래 가사가 떠오른다면 직접 불러도 돼요. 뮤지컬 노래, 가요, 동요, CM송, 광고 방송용 노래들, 교회 음악, 랩 등등 뭐 중독성이 강한 멜로디 이런 것들을 마음껏 쓰세요. 분위기에 어울리는 노래 가사를 바꿔서 개사할 수 있습니다. 중독성 강한 멜로디를 여러분들이 가사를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그거 엄청 중독성 있잖아요. 그 다음에 삐삐 꼬였네 이거 스크류바 광고 그런, 그 다음에 옛날 광고인데 구아바 구아바 이런 노래들은 굉장히 중독성 강해요. 그런 것들에게 그런 곡에 여러분들이 가사만 바꿔서 써서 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게 어울리도록 그 가사를 바꿔서 노래를 부르면서 뮤지컬을 더 만들면 풍성해지겠죠? 아싸! 잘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 어땠어요? 좀 어려웠나요? 음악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즐겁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대본에 이제 막 살을 붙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항상한 대본 같은 곳에 여러분들이 옷도 입히고 또 뭔가 알록달록 색깔도 입히고 여러분들만의 개성의 그런 MSG를 팍팍팍 뿌려넣는 작업들을 오늘부터 이제 계속 계속 해나갈 거예요. 음악을 먼저 찾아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활동지에 잘 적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찾는 음악이요. 음악을 직접 대본에 추가해서 수정해보세요. 여러분들 대본 쓴 거에다가 연필로 이제 이런 부분에 꼬리표 달아서 이런 부분에 이런 음악 들어가면 좋겠다. 서곡은 어떤 걸 넣으면 좋겠다. 중간에 난 이 노래를 부를래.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대본에 직접 수정해보세요. 그리고 오늘의 연출일지 쓰는 것까지가 마무리예요. 뒷장 넘기면 선생님이 이렇게 연출일지를 넣었는데요. 연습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는지 여러분들 대본 리딩할 때 3등분에서 4등분으로 나눠라고 했잖아요. 어떤 부분을 연습했는지, 그 다음에 얼만큼 연습했는지를 좀 적어보세요.
주요 연습 내용들을, 그 다음에 이렇게 전체 진행 상황에서 오늘은 우리가 배우랑 음악까지 했잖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뭘 했는지를 좀 적으시고요. 다음에 우리가 뭘 하면 좋을지를 의견도 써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아, 너무 힘들었다 느낀 점을 적어도 되고요. 어려웠다, 이런 노래도 더 찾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추가해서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벌써 6번째 시간까지 왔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벌써 대본도 만들고 이젠 음악도 넣고 진짜 진짜 연습해서 여러분들의 뮤지컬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여러분 항상 힘내고요. 그리고 뭔가 스트레스 받지 말고 여러분들만의 끼와 그런 상상력을 마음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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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서 한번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소연 수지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출석 체크 꼭 해주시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안녕! <laughs> 슬기로운 방방생활! 방방방방!